오늘 제 혼을 다 쏟아부은 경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오늘 버디를 8개를 했는데요. 보기를 3개를 하면서 좀 오르락내리락 하는 경기를 펼쳐서 체력적으로 많이 힘든 상태입니다. 그리고 어제도 좋은 플레이가 나왔는데 오늘도 정말 좋은 플레이를 보여드려서 스스로 굉장히 뿌듯한 하루입니다. 제 작년 초반이나 그 전에는 선두로 시작했을 때 뭔가 두려운 느낌이 있었어요. 쫓아가는 게 훨씬 마음이 편한데 위에 있는 이 자리를 지켜야 되는 기분으로 마지막 날을 플레이를 했었거든요. 근데 그런 거랑 전혀 상관없이 어쨌든 나는 내일 버디를 치고 우승을 향해서 더 위로 올라가야 돼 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를 지킨다고 생각을 하면 오히려 무너진 경우가 많았어요. 그래서 그런 거랑 상관없이 난 계속 버디를 치기 위해서 공격적인 플레이를 할 때 이겨낼 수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전 내일도 그런 마음가짐으로 플레이할 생각입니다. 진짜 저희가 우승하면 다음 시합 때 떡을 돌리잖아요. 근데 그거와 별개로 선수들이 더운데 음료수나 아니면 커피 또 간단한 간식을 먹는 걸 더 이렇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저희도 좋고. 그래서 우승하면 다음 시합장에 이제 또 푸드트럭, 간단한 푸드트럭이나 선수들한테 간식을 제공을 꼭 하겠습니다. 뭔가 꼭 하겠으니 저를 뽑아주세요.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. <laughs> 일단 KLPGA에 정말 잘하는 선수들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뿌듯하고요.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 루키들이나 좀 첫 우승자나 어린 친구들이 올라오는 걸 보면서 저 친구들이 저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 공격적인 플레이를 어린 친구의 패기 이런 걸로 이제 플레이를 해서 좋은 성적이 난 걸 텐데, 물론 제가 <laughs> 늙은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투어를 계속 계속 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늘 신인 같은 마음으로 공격적인 플레이를 해야 확실히 좋은 성적이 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스윙, 둘 다인 것 같아요. 근데 멘탈은 가끔 보면 어쩔 때 보면 멘탈이 좋은 것 같기도 한데 어쩔 때 보면 진짜 하나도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약간 오락가락해요, 멘탈이. 그래서 제가 느끼기로는 샷이나 뭔가 지금 내 공이 똑바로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 멘탈도 똑같이 작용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지금 공이 안 맞는데 아니 나는 10언더 칠 수 있어. 이건 약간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해서 연습을 많이 해서 지금 내 감이 올라와 있을 때 자신감이나 멘탈도 따라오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다시 보기에도 내가 버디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생각도 자신이 있으니까 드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지금은 퍼팅이랑 샷 감이 굉장히 좋아요. 작년에 우승 많이 할 때처럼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일단 종아리가 너무 아파요. 너무 아파서 <laughs> 가서 빨리, 오늘 너무 힘들었으니까 빨리 쉬고 어떻게 재충전을 해서 어떻게든 내일 컨디션을 끝까지 다 끌어올려야겠다 이런 생각밖에 머릿속에 없고요. 작년에는 너무 감사한 한 해였고 올해는 1승하고 지금 2승째를 도전하고 있지만 근데 작년보다 올해가 더 대단하다고 저는 스스로 생각해요. 아직 갈 길이 남아있긴 하지만 그 6승하고 난 다시 올해 첫 우승을 빨리 만들어냈으니까 그 부분은 정말 칭찬해주고 싶어서 기분 좋은 마음으로 내일 이미 우승 하나 했잖아요. 그러니까 더 공격적이게 플레이할 거예요. <laughs> 어떻게 하면 버디를 할 수 있을까? <laughs> 그런 걸 가장 생각하면서 하고요. 근데 사실 마지막 날의 흐름이 일단 기회를 놓치지 않고 버디로 한 3, 4홀 안에 버디로 출발을 해줘야 마음이 편해요. 그래야 부담도 덜하고. 근데 뭔가 잘 치는데 버디가 안 떨어진다? 그럼 조급하거든요. 그래서 내일 늦게 나오든 빨리 나오든 조급하지 않게 플레이를 계속 하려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